유튜브에서는 되는데 안 돼. 유튜브에서는 다 되지. 근데 잘못 건들면 큰일 나요.
더 나빠지죠.
돈 뭐, 돈 구십만 원 해결할 거를 뭐, 어, 그 돈, 그 돈 아끼겠다고. 아닌가요?
아니, 이게 간단하게 될 줄 알았어요. 이거 사가지고.
아, 유튜브에서 가능하니까. 네?
저는 유튜브 안 보고 그냥 했어요.
아, 안 보고?
<laughs> 네.
그냥?
그냥 찾아가지고 해봤죠.
유튜브 안 보고?
예.
네. 욕조 수리 전문가입니다. 십 년, 아니, 오 년 무상 서비스. 옆에 절단하지 않고 수리합니다. 남들이 못하는 것도 수리합니다. 음. 타 업체에서 포기한 욕조 수리도 다 가능합니다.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욕조 배수구 망가진 거 수리하러 왔습니다. 옆면 절단하지 않고 수리하고 오 년 무상 서비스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거는 전화나 문자 주세요.
저 저쪽에 베란다 그 누수도 좀 한번 봐주세요.
베란다 누수요?
네, 저쪽 세탁실 베란다.
어, 그럼 볼게요.
예.
근데 바, 당장은 수리 못할 수도 있어요.
왜요?
아니, 일정이 다 있으니까.
아.
욕조 배수구 수리, 욕조 하수구 트랩 수리 업체입니다. 이렇게 망가진 거를 교체했습니다. 옆에 타공하지 않고 수리합니다. 절단하지 않고 수리가 가능합니다. 욕조 수리하러 왔습니다. 일반 욕조가 아니네요. 특수 욕조예요. 욕조 수리 옆면 절단하지 않고 수리 진행합니다. 이렇게 생긴, 생긴 욕조도 수리가 가능합니다. 욕조 수리하러 왔습니다. 욕조가 고장났네요. 아, 음, 절단 없이 진행합니다. 욕조 수리.
욕조 수리 현장입니다. 욕조 수리 옆에 절단하지 않고 수리해드렸습니다.
뭐 손댄 건 없어요?
아, 봐야죠. 에이, 수리, 아유. 욕조 배수가 이렇게 길대?
이게 인터넷에서 시켜갖고 온 거예요.
욕조 수리 어려웠습니다. 욕조가 또 왜 이렇게 생겼- 이거, 이거 뭐 누가 지금 만지는 손댄 거예요?
아니, 손댄 건 아니고 이게 뭐 이거를.
예.